안녕하십니까. 농식품 크라우드 펀딩의 이해에 대해 강의를 맡은 아이플러스 센터 김지혜 과장입니다. 이번 챕터에서는 투자형이라고도 불리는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은 내용이 많은 관계로 챕터 3과 4에 나누어 진행할 텐데요. 3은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 전반에 대한 내용이고 챕터 4는 각 주식의 종류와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 성공 이유에 대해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을 들어가기 전에 크라우드 펀딩 제도에서 쓰이는 용어들의 개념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펀딩이라는 말 그대로 돈을 모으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이 제도 안에서는 크라우드 펀딩을 통한 자금 조달을 이야기할 때 주로 사용합니다. 청약이라고도 불리웁니다. 목표한 금액을 보고 모집 금액이라고 하며 현재는 연간 15억 원까지 이 제도를 통해 모집이 가능합니다만 점차 한도가 늘어나고 있어 펀딩하려는 시점에 중개사에 한 번 더 확인하시면 됩니다. 펀딩 기간은 청약 기간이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 또 투자자와 발행 기업, 발행 증권이라는 용어가 자주 쓰이는데 투자자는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 투자하고자 하는 사람, 발행 기업은 돈을 모으고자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회사를 말하고 발행 증권은 채권이나 주식과 같은 증권의 종류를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라우드 펀딩은 군중 또는 다수를 의미하는 영어 단어 크라우드와 자금 조달을 뜻하는 펀딩이 조합되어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후원형과 증권형으로 크게 두 가지 분야가 있는데 후원형은 리워드형이라고도 불리며 후원금이나 기부금을 납입하고 후원자들에게 그에 해당하는 재화나 서비스로 보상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투자형이라고도 불리는 증권형은 회사의 주식이나 채권을 발행하여 추후 배당금이나 이자로 보상하는 방식입니다. 이번 챕터에서는 증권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나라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크게 후원형, 증권형 두 유형을 모두 하는 플랫폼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 후원형만 하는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은 텀블벅, 네이버 해피빈, 작년에 생긴 비보트, 그리고 카카오메이커스가 대표적입니다. 추후 증권형 펀딩도 희망하고 있다면 후원형과 증권형을 모두 하는 와디즈나 오마이컴퍼니, 크라우디 등을 통해 펀딩을 진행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을 진행할 때는 펀딩을 진행하려는 시점에 예탁결제원 또는 중개 플랫폼에서 사전 확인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을 진행할 때는 후원형 크라우드 펀딩과 다르게 자격 요건이 되어야지만 프로젝트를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업력 7년 이내에 비상장 주식회사만 가능한데 벤처나 이노비즈 인증을 받은 경우에는 업력 무관하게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본시장법상 크라우드 펀딩 증권형 진행이 불가한 경우가 있는데 금융 및 보험업, 부동산업, 숙박 및 음식점업 등이 있는데 상시근로자 20명 이상의 숙박 및 음식점업은 예외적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또 후원형과 달리 증권형은 1년에 공모 가능 금액이 15억 원으로 정해져 있어 초과 달성은 불가하다는 점 유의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이 금액 한도는 2019년에 정해진 것으로 작년 말 이 한도를 주식형의 경우 30억으로 확대하고 업력 제한을 없애는 자본시장법 시행령 개정안이 입법 예고된 바 있습니다. 아직 개정은 되지 않았으나 언제 바뀔지 모르니 펀딩을 진행하려는 시점에 예탁결제원 또는 중개 플랫폼에서 사전 확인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 진행을 위해 준비해야 할 사항은 후원형과 마찬가지로 어느 플랫폼에서 펀딩을 진행할지 중개사를 선택하고 어떤 증권을 얼마만큼 발행할지 등에 대한 투자 전략을 수립하고 IR 자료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런 후에 플랫폼에 펀딩 자격 심사 요청을 하시면 각 플랫폼의 심사역이나 증권형 담당 매니저를 통해 심사를 진행 후 계약을 체결하고 펀딩을 준비하게 됩니다. 이때 또 후원형 크라우드 펀딩과 다른 점이 있는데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은 후원형과 달리 계약금이 발생되고 해당 부분은 프로젝트의 성패와 무관하게 부여되는 금액입니다. 금액은 대략 200만 원 중반부터 300만 원 중반까지 계약 내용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계약을 마친 후에는 각종 서류 준비와 신청, 등록 업무를 각 플랫폼 담당자들과 함께 진행하게 되고 약정 기간 동안 펀딩을 진행한 후에 종료일, 목표 금액 기준 80% 이상이면 성공으로 봅니다. 후원형과 달리 80% 이상이면 성공인데 대신 100%가 넘는 금액에 대해 초과 달성은 불가합니다. 그래서 초과되는 금액분은 청약이 취소되고 100%만큼에 대해서만 증권 배정부터 교부까지 이후 단계가 이루어집니다. 돈이 들어오는 시점은 보통 펀딩 종료일 기준 3주 정도 이후입니다. 펀딩 페이지를 만들 때에는 기업의 내용을 잘 보여줄 수 있는 IR 자료가 필요하며 후속 투자 유치를 고려하여 현실적인 기업 가치를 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펀딩을 진행하게 되면 투자자분들이 플랫폼을 통해 청약을 진행하는데 일반적으로는 한 프로젝트에 최대 500만 원이라는 투자 한도가 정해져 있습니다. 연간 1천만 원으로 연 한도도 정해져 있고요. 소득 1억 원 이상인 자에 한해서 적격 투자자 인증은 받으면 한도가 2배로 늘어나긴 하지만 대표님들 입장에서는 그래도 소액으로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 투자자들과 특수관계인의 경우에는 한도 없이 투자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주변에 우리 회사에 1억 원을 투자하겠다는 지인이 있을 경우엔 크라우드 펀딩 진행 전 회사의 구주, 신주가 아닌 이전에 발행된 주식을 일부 양도하여 기존 주주로 등록이 되어 있으면 연고자 등록이 되어 한도 없이 전문 투자자들과 같이 투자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전문 투자자란 전문 엔젤이나 투자 실적을 충족한 전격 엔젤 투자자나 accelerator 또는 벤처 capitalist인 VC를 일컫는 말입니다. 펀딩 진행 절차에 소요되는 시간을 보면 처음 크라우드 펀딩을 진행한다고 했을 때 평균 준비 기간 약 2개월, 펀딩 진행 기간 약 1개월 해서 3개월가량이 소요됩니다. 또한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의 경우 최소 10일의 게재 기간을 가져야 합니다. 그런데 중도의 목표 금액을 증액할 수가 있는데 보통 승인까지 3일 정도 소요되고 추가로 7일이 연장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번 달에 당장 돈이 필요해 하는 기업의 경우 자금 계획에 맞지 않으니 기간적인 부분을 충분히 고려하셔야 합니다. 누적 데이터로 보면 국내에서 이 제도가 시작된 이래 약 687개사가 펀딩을 발행했고 총 1,451억 원, 평균 2.11억 원 정도의 자금을 조달했습니다. 비율을 보면 주식 발행이 69%, 채권 발행이 31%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투자자 현황도 보면 일반 투자자가 92%에 달하고 그 외 적격 투자자가 5%, 전문 투자자가 3%의 비율입니다. 연령을 보면 30대가 약 40%로 절반 가까이 차지하고 있고 그 뒤를 40대와 30대 미만이 차지하고 있으며 여성보다 남성 비율이 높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증권별 투자 현황을 보면 일반 투자자들은 주식과 채권에 투자하는 비율이 거의 비슷한 반면 전문 투자자로 갈수록 주식형 비율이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부분도 주의 깊게 보아야 하는 이유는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타겟에 맞는 자료를 준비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역대 최다 금액 펀딩 사례를 보면 약 10일 정도 되는 기간 동안 25억 3,300만 원을 모은 사례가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투자자 1,066명 중 전문 투자자는 한 명도 없었다는 점입니다. 각 종류 주식에 대해서는 챕터 4에서 따로 다룰 예정이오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작년 농식품 크라우드 펀딩 지원 사업에서 증권형을 진행한 그린의 사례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기간을 보면 약 3주가량 진행한 펀딩으로 주식형의 보통주로 진행을 했습니다. 약 160명가량 투자했는데 투자자 현황을 들여다보면 개인 적격 투자자 및 전문 투자자가 약 20명가량 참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문 투자자들이 펀딩에 참여하는 것을 보고 일반 개인들이 많이 따라서 청약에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전략적으로 전문 투자자들에게 받기로 약정된 것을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 금액을 늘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번에 볼 기업은 19년 농식품 크라우드 펀딩에 들어왔던 푸드클로버입니다. 채권형으로 진행하여 약 1억 6천만 원의 자금을 조달하고 2년 만기 연 이자율 12%로 진행한 이력이 있습니다. 해당 기업의 경우 이미 스타벅스와 80만 장 물량의 네잎클로버 주문을 받은 상황이라 단기간에 매출이 발생하기 때문에 12%의 이자도 감당할 수가 있어 이와 같은 채권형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챕터 4에서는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에 대해서 보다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농식품 크라우드 펀딩 관련하여 자세한 사항은 농금원 홈페이지 크라우드 펀딩 지원사업 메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